소띠. 이번 달 소띠는 파살과 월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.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마음이 예민해지는 시기라 약속, 거래, 가족 대화에서는 말보다 기록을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사십구 년생 기축생. 흉살 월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일, 십이월 사일. 주의 가족 간 언쟁, 지병 재발. 설명 사소한 말다툼으로 감정이 틀어질 수 있습니다. 혈압, 소화기 건강에 주의하세요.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. 흉살, 파살, 괴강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육일, 십이월 구일. 주의 금전거래, 계약, 직장 내 마찰. 설명 신뢰 손실과 고집 충돌이 겹칠 수 있어요. 직장이나 거래에서 의견 다툼이 생기면 판단을 보류하세요. 천구백칠십삼 년생 계축생. 흉살 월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삼일, 십이월 칠일. 주의 감정 피로, 인간관계 단절. 설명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. 십이월 칠일에는 연락을 미루는 것이 안전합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생 을축생. 흉살, 파살, 백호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사일, 십이월 육일. 주의 계약, 투자, 대출, 법적 문제. 설명 금전 문서, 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급한 결정은 피하고 계좌 서류를 다시 확인하세요. 천구백구십칠 년생 정축생. 흉살, 월살, 도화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구일, 십이월 십일일. 주의 인간관계, 연애 문제. 설명 감정이 예민해져 연인이나 친구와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.